교과서 백삼십이 쪽에 해당하는 민족주의 운동인 이탈리아의 통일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가볼게요. 그래서 소단원 이탈리아의 통일 부분을 볼 건데 이거는 두 파트로 나눠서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십구 세기 초부터 아니 초까지 여러 나라로 분열이 되어 있었던 이탈리아에서는 나폴레옹 전쟁과 이월 혁명의 영향으로 통일 운동이 일어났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통일이 되었다는 거는 당연히 통일되기 전에는 분열이 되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간략하게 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탈리아가 통일되기 전에 어떤 나라들로 분열이 되어 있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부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해하고 친구들한테 설명만 해주고 외우라고는 하지 마세요. 물론 알면 좋긴 하겠지만. <laughs> 그래서 이탈리아가 통일 전에 초록색을 볼게요. 자, 연두색 보시면 사르데냐 왕국이라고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탈, 지금의 이탈리아 영토 안에 롬바드리아 베네치아라고 하는 지역이 있죠. 이 지역은요, 이탈리아가 통일 전에 오스트리아라고 하는 나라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는 지역이었어요. 이런 곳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요, 이탈리아에서 로마 지역은 대대로 로마 카톨릭의 교황이 있는 곳이었잖아요. 고대부터. 그쵸? 그래서 이탈리아의 일부 지역은 교황이 직접적으로 지배하는 지역이 있었어요. 이거를 교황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남쪽에 여기 시칠리아 섬이라고 하는 곳이 있잖아요. 이 시칠리아 섬이 있고 또 여기, 여기 이렇게 장화 끝부분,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합쳐가지고 시칠리아 왕국이라고 하는데 양쪽에 있다고 해서 양 시칠리아 왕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이탈리아가 굉장히 많은 나라들로 분열이 되어 있었고 또 심지어 다른 외국에 지배를 받는 지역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의 통일의 대내적인 배경은요, 여러 나라로 분열이 되어 있었던 이탈리아라는 거죠. 이거는 뭐 굳이 사실, 어, 당연한 내용이죠. <laughs> 그리고 대외적인 배경으로는요, 나폴레옹 전쟁과 이월 혁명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이 십 년 동안 유럽을 지배하면서 그 나폴레옹에게 불만을 가진 그 나라들, 나폴레옹의 지배를 받는 나라들 사이에서 민족주의 운동이 성장했, 아, 민족주의라고 하는 개념에 성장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프랑스 자유주의 혁명인 이월 혁명 있죠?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이탈리아에서 통일의 움직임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탈리아의 통일 과정에 대해서 볼 거예요. 이탈리아의 통일은 독일의 통일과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 통일의 순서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뭐 복잡하진 않아요. 그래서 두 단계를 먼저 볼게요. 자, 이탈리아의 통일 여러 나라로 분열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느 나라를 중점적으로 했느냐, 중심이 되어서 했느냐, 바로 이 사르데냐 왕국이 을 중심으로 해서 이탈리아의 통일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과정이죠. 이탈리아의 통일을 주도한 나라는 사르데냐 왕국이었고요. 그 당시 통일을 했을 때 총리가 카보우르라고 하는 사람이었대요. 이 카보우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말을 볼까요? 나는 부국강병, 어느 나라의 부국강병이에요? 이탈리아의 부국강병을 위한 근대화 정책을 펴고요. 국제정세를 이용해서 외세를 물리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외세는 오스트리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모두 이탈리아 통일을 위한 일이다 라고 하면서 어떤 일을 하냐면요. 군대를 개편해서 국력을 강화하였고요. 또 실리적인 외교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이후 카보우르 프랑스, 아, 카보우르는 프랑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그러니까 오스트리아가 뜬금없이 왜 나왔느냐? 여기 있는 지역을 실질적으로 다리, 다스리던 나라가 오스트리아였잖아요. 그 나라와 싸워서 이기고 어디를 통일하느냐? 북부와 중부 이탈리아를 통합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한 이 정도를 누가요? 카보우르가 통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할 건데요. 이탈리아의 그 통일의 배경, 그리고 어떤 나라를 중심으로 했는지, 그리고 그 나라의 총리가 누구였는지, 그 총리가 어느 나라와 싸워서 이탈리아의 어디까지를 통합을 했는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